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뭔가 애매하죠? 자, 길게 끌지 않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음주운전을 했다가 면허가 취소된 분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구제는 언제까지 신청 가능한가인데요. 이게 제도마다 다르기 때문에 하나씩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 구제 제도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아시죠? 네, 맞습니다. 생계형 이의 신청과 행정심판, 그리고 행정소송이 있죠. 일단 행정소송은 행정심판을 진행한 뒤에 가능하니까 이건 제끼고 생계형 이의 신청과 행정심판 두 가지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생계형 이의 신청은 이의가 있는 사람이 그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지방경찰청장에게 이의를 신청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행정심판은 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처분이 있은 날로부터 백팔십 일 이내에 신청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만 설명하면 대부분 이해를 못합니다. 왜냐? 처분이 있다는 걸 알았다는 게 뭔지 잘 헷갈리거든요. 음주운전으로 적발된 날로부터 시작인 건지, 아니면 취소 결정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시작인지, 아니면 경찰서를 방문한 날부터 시작인지 헷갈려요. 이의 신청도 마찬가지입니다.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라고 했는데 처분이 정확하게 뭘 말하는 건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해하기 쉽게 행정심판 같은 경우에는 경찰서를 다녀온 날로부터 구십 일 안에 해야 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설명이 필요한 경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가 여차저차해서 시간이 좀 많이 지난 상태라 구제 신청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확인해야 하는 경우를 말하는 거죠. 왜냐하면 반드시 구제를 받아야 하는 분들은 시간이 없어요. 기다릴 시간이. 생각해 보세요. 국가에서 뭐 보상금 같은 거 준다고 하면 기간 끝나기 하루 전까지 미뤘다가 받으러 가나요? 뭐 만 원, 오만 원 이런 게 아니라 백만 원, 천만 원 준다고 하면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바로 가죠. 그런데 면허가 필요한 사람이 구제 신청 기간을 널널하게 기다리다 신청한다? 반드시 면허가 필요해서 구제를 받으려고 신청하는 사람들은 하루하루가 피가 마르거든요. 빨리 신청해서 빨리 결과를 받아야 하루라도 면허가 없는 기간이 줄어요. 아니 그러면 왜 그런 질문하는 겁니까, 행정사님? 뭐 이유야 다양하겠지만 보통은 잘 몰라서 그래요. 어디서부터 뭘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니까 다 물어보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영상을 보셨다면 구제 신청은 언제까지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보다 경찰서를 가기 전에 뭘 준비하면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해야 합니다. 구제는 경찰서를 다녀오기 전부터 준비를 해야 가능성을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요. 이 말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수차례 언급한 바 있고, 나중에 왜 경찰서 가기 전부터 준비를 해야 하는지 다시 설명하는 영상 제작할 예정이니 그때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주운전 구제 업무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진행해본 구제 전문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